우리 왕자님들 두 가지만 <laughs> 지켜주세요. 클라이베르트 ZD 금지, 단주마 오베르마르스 몸싸움 금지. 알겠습니다 주인분. 그 점 유의해서 출정식 경기 영상 진행하도록 할게요. 안 오시면은 제가 들어오도록. 자, 일단 ZD 금지라는 불문율을 제가 어기고 ZD를 깠는데요. 주인분 역시나 몸싸움 금지 확인, 오베르마르스 몸싸움 금지를 확인을 했고 혹시나 해봤어요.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유감스럽게도 앞에 스케줄 주인분께서 갑자기 종적을 감추셔가지고 다크나이트 마냥 다음 스케줄로 바로 넘어온 모습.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해볼 스케줄은요, 제목을 보셔서 알겠지만 1조 네덜란드 스쿼드 리뷰입니다. 제 유튜브에 가장 많은 영상이 올라온 계정 주인분이 아닐까 싶은데 요거 맞춘 지가 좀 됐어요. 원래는 좀 진지하게 리뷰를 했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귀찮아서 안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이분께서 다음 스쿼드 팀 갈할 것까지 좀 준비를 해놓으셨어요. 근데 팀 갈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기념사진 겸 해서 영정사진 하나 남겨놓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오늘 스쿼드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 스쿼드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1조 네덜란드 스쿼드가 이렇게 야물딱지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1조 급여 230 채웠고요. 11명 전원 네덜란드 풀케미, 전체 능력치 플러스 4에 태클이랑 중거리 슛 플러스 30 오르죠. 요 이제 중거리 슛 플러스 3 오르는 건 굉장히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이제 현역 케미는 따로 없는데 또 괜찮은 게 요 몇 명이냐, 4명, 클라이베르트, 오베르마르스, 레이카르트, 에드윈 반데사르까지 이렇게 4명, 아약스 황금세대 해가지고 위치 선정 플러스 2에 시야 플러스 3, 뭐 그렇게 막 엄청 뛰어난 추가 팀 컬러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짜로 받는 건데 다다익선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선수진에 대한 소개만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골키퍼에는 네덜란드의 근본 골키퍼 에드윈 반데르사르 선수고요. 농협 금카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풀백에는 이제 네덜란드 스쿼드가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랑 이제 중원 그리고 수비수까지 급여가 좀 터지는 경향이 있어서 풀백 중 한 자리는 좀 저급여 풀백을 쓰긴 해야 돼요. 그래서 왼쪽에는 바나놀트 19S 시즌, 그리고 오른쪽에는 업시즌 버논 아니타, 그리고 센터백에는 제가 솔직히 쓰지 말라고 했었는데 제 말을 개무시한 채 21챔스 덴젤 둠프리스 금카를 준비를 해주셨고, 그리고 옆에 짝으로는 제가 옛날에 리버풀 스쿼드 쓸 때 썼던 본캐로 22 TOTS 버질 반데이크, 당시에는 대장 시즌이었는데 23 TOTY로 지목을 당하면서 대장 시즌이 밀렸죠. 자, 일단 센터백에 여러분들 급여 26까지 투자하시는 분들이 잘 없죠. 아니나 다를까 성능 미쳤어요. 진짜 제가 써본 센터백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좋은 성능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볼란치는 네덜란드 이거 없으면 섭하죠. 프랭크 레이카르트 LN 시즌으로 은카, 그리고 짝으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유리몸 그 자체 도니 반더베이크 업시즌으로 실카를 준비를 해주셨고, 스탯은 나쁘지 않습니다. 확실히 반더베이크 슈파우 중거리 슛이 상당히 야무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21챔스 단주마 7카랑 아이콘 오베르마르스. 단주마는 제가 옛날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21챔스 고강이 스포트라이트라던가 22 TOTS에 비해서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콘 오베르마르스 요거 생제됐는데 요거 왜 생제인가 제가 몰랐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들었는데 이분이 <laughs> 이제 추행 의혹으로 불명예스럽게도 생성 제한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돌아가셔서 생성 제한이 된 게 아니라 스탯은 좋고 양발이기도 한데 상당히 쓰기가 껄끄럽다. 그리고 공미에는 대한민국 선수를 제외한 유일신 루드 굴리트 LN 시즌 대장 시즌으로 은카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원톱에는 유일한 약점인 커브를 빼고 모든 게 장점인 침투형 타겟터의 정석이라고도 불리우는 아이콘 클라이베르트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은카로. 어찌됐든 간에 주인분의 1조 네덜란드 스쿼드 팀갈 전 마지막 기념사진 스쿼드 리뷰 느낌으로다가 여러분들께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보는 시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왕자님들 두 가지만 <laughs> 지켜주세요. 클라이베르트 ZD 금지, 단주마 오베르마르스 몸싸움 금지. 알겠습니다 주인분. 그 점 유의해서 출정식 경기 영상 진행하도록 할게요. 와, 아이콘 에토 은카인데요? 반더베이크! 와, <laughs> 중거리 맛있다. 반더베이크 맛있네. 번호는 아니타. 가야지 가야지. 오베르마르스 네, 이거 끝날 때까지 그분 안 오시면은 제가 들어오도록. 자, 일단 ZD 금지라는 불문율을 제가 어기고 ZD를 깠는데요. 주인분 역시나 안 막아? 루드 굴리트! 역시 굴리트, LN 굴리트는 진짜 좋아요. 상대방이 수비를 하는 입장에서 생각하는 의자에 갇혀버렸나봐요. 이 패스 주겠지? 응, 안 줘? 위에 주고 클라이베르트! 맛있잖아. 네덜란드 중거리 뒤져요 다. 오렌지 삼총사 중에 폭탄머리를 담당하는, 사실 폭탄머리는 루드 굴리트죠. 클라이베르트 몸싸움 반드시 가야지. 골 반드시 가야지. 클라이베르트는 감아차기 금지 대신에 그 모든 것은 장점이 되는 이 남자. 좋습니다. 몸싸움 금지. 진짜 금지가 많네요. 루드 퍼킹 굴리트. 야, 역시 굴리트 좋다. 제일 좋다 이 팀에서 역시나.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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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파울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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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을 해야 해. 인정을 해야 해. 몸싸움 금지 확인. 오베르마르스 몸싸움 금지를 확인을 했고 혹시나 해봤어요. 반드시 가야지. 반더베이크 중거리 반드시 가야지. 구라였고요. 루드 굴리트 가마차기랍니다. 잘 먹히세요. 루드 굴리트. 단수마. 이 팀 좋아요 솔직히. 어? 아니 내가 알던 노이어가 아닌데요 이거는? 저런 모습을 보여줘서 그래. 가끔씩. 평소 때 개쓰레기다가. 클라이베르트 퍼터 맛있죠? 난 이 박스 안에서의 간결한 퍼터 한 번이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 친선주 지금 4판째인데 뮌헨 3번 만났어요. 오늘 뭐 민데이야? 독일 김치데이? 아니 심지어 다 팀이 좋아. 이 사람 심지어 챔피언스 유저네?
어? 맛있잖아. 클라이베르트. ZD 금지라고 했지 D슛 금지라고는 안 했잖아. 중거리슛. 클라이베르트잖아. 챔피언스인데 손 풀려고 친선전 들어왔다가 지니까 뭔가 이상하지. 골키퍼부터 바꿔 니퍼 프로. 어, 이 사람 tier가 여기가 맞나? 이러고 싶지. 세미 프로야 지금 이거? 그럼 존나 깎겠다. 나였으면 멘탈 나갈 듯. 키컨하면 먹혀야지. 어어! 까비고요. 이게 포인트거든요. 단주마자. 아, 레이카르트. 어? 노이어 미친놈. 이게 바로 빈트메실이다 이 자식아. 원래 한 번에 들어갔어야 됐어요. 뭔가 이상하지? 어? 나 챔피언스인데? 이 사람 세미프로 아니었나? 세미프로는 맞나? 프로였나? 아리송한데 이거 아닌데? 지금 싶을 거야. 오, 까베! 아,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와! 야, 이거 막은 건 충격 그 자체인데요? 막으면은 진짜 고속감이었어요 방금은. 루드굴리트 DM으로 확인해달래요. 와! 머리로 굴리트 패스한 거 봤지? <laughs> 존나 충격적이네. 존나 충격적이네. 아니, 아, 이번에는 잠수의 악마인가? 아, 총의 악마 데리고 와가지고 샷건. 아, 잠수의 악마야 빨리 일어나. 아, 왔다. <laughs> 옵사이드 트랩의 악마인가? <laughs> 이 사람 잠수의 악마인 줄 알았더니 옵사 트랩의 악마였네. 히카르도 까까? 네, 키컨이고요. 저는 키컨의 악마입니다. 오베르마르스! 와우! 맛있네! 오베르마르스 감아차기. 이거디 이거디. 몸싸움과 감아차기를 등가 교환해버린 연금술사 사나이. 하지만 추행으로 생성 제한이 되어버린 <laughs> 퍼터의 악마 온. 오베르마르스! 추행의 악마 오베르마르스. 재밌네. 탈주의 악마 파넨카 호나우두 유저님께서 게임을 떠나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주인분의 네덜란드 스쿼드 출정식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자, 보시면은 골키퍼의 반데르사르, 수비진의 반데이크, 볼란치의 레이카르트, 이선의 굴리트 이렇게 있는데 스쿼드가 구리면은 그거는 사실 고속감이죠. 그거는 의도적으로 스쿼드 패시브로 몰래 이제 특성팀 컬러에다가 능력치 마이너스 10을 붙여놓지 않은 이상 안 좋을 수가 없는 스쿼드고요. 구조적으로 스쿼드 성능 괜찮습니다. 좋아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스쿼드의 전반적인 밸런스를 맞춤에 있어서 금액대가 올라갈 때요. 이렇게 스쿼드 성능이 한쪽 풀백이 좀 빵꾸가 뚫리는 게 좀 아쉽네요. 아까도 반아놀트 자리에서 조금 빵꾸가 뚫린 게 몇 장면 있었거든요. 아니, 물론 금액 투자를 안 한 것도 아니고 성능이 나쁘진 않은데, 근데 확실히 9시즌이고 그리고 저급여다 보니까 빵꾸가 가끔 날 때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일단은 단주마 오베르마르스 양발에다가 스피드 빠르고 슈팅 괜찮고, 특히나 오베르마르스는 감아차기가 상당히 맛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둘 다 체감 괜찮아요. 일단 양발에 체감 괜찮고 스피드 빠르면 1인분은 해줍니다. 최소 슈팅이 안 좋더라도 cutback one tool로라도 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공미의 루드 굴리트 긴 설명 안 하겠습니다. 굴리트 대장 시즌이고요. 아이콘 제외하고. 볼란치의 레이카르트 반더베이크. 일단 레이카르트는 그냥 완전 육각형 느낌. 체감까지 좋아버리고 슈팅도 괜찮고, 옆에 있는 반더베이크는 장단점이 명확해요. 수비도 나쁘지 않고 슈팅도 너무 좋아요. 스피드도 괜찮고 일단 슈팅이 감동이 있어요. 대신 너무나도 큰 단점, 약발 3이라는 점. 그래서 사실 원래대로라면 이 자리에 정배적으로는 세이도르프를 쓰는 게 맞긴 한데, 사실 키도 더 크고 반더베이크가 감아차기라던가 그리고 중거리 디슛도 얘가 더 좋기 때문에 그거는 뭐 취향 차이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센터백 조합 뭐 둠프리스 반데이크가 정배실 겁니다. 특히 이 반데이크 22 TOTS는 상당히 좋고, 막말로 21 챔스 둠프리스 스탯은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실축 기반으로 제대로 나온 선수 같아요. AI가 좀 멍청한 느낌이 좀 있긴 하네요. 골키퍼 반데르사르는 워낙에 좋은 걸로 유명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방의 아이콘 클라이베르트인데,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유일한 약점이 저는 마음속 깊이 감아차기 하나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가 더 있네요. 아니 어쩐지 팻빅이 존나 나더라. 이 새끼 긴 패스가 107에 시야가 107이었군요. 어쩐지 이 친구한테서 약간씩 팻빅이 나요. 저는 양발이라고 생각을 해서 팻빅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또 너야? 이 소리가 절로 나와요. 클라이베르트 아이콘 이 친구한테서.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쉽긴 했지만 뭐 침투 움직임이라든지 중거리 디슛, 올결 박스 안, 디디슛, 디슛 이런 거는 다 워낙에 좋고 피지컬 좋고 스피드 괜찮고 헤더 너무 좋고 나쁘진 않아요. 어찌됐든 간에 오늘 팀 갈 전에 우리 주인분의 마지막 기념사진 출정식 리뷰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다음 스쿼드 한번 야물딱지게 맞춰봅시다. 아마 유벤투스 스쿼드를 맞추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음 스쿼드도 깔쌈하게 출정식 한번 가봅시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바이. 고마웠다 네덜란드, 즐거웠다 네덜란드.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